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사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복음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부터 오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말씀 보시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되, 어, 그러니까 엠마오로 가는 그 제자들을 어제 만났죠. 그리고 같이 또 식사 자리에 초대하게 되었죠. 그리고 서로 또 대화하면서 주님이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왜 평강이 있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제자들에게 평강이 없었기 때문이죠. 마음에 불안함이 있고 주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니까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도 잡혀가지 않을까? 그러한 불안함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주님이 평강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평강은 돈으로도 살 수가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주셔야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셔야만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코로나 시대에 모두가 다 평강하지 못하는 이 시점에서 주님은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친히 우리 가운데 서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이 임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합니다. 그리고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죠. 그러니까 정말 예수님이 육신으로 좀 부활하셔서 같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게 놀랍니다. 이 귀신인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어찌하여 두려워하느냐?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그래서 왜 두려워하고 왜 마음에 의심이 있느냐? 하면서 주님이 그들의 영적인, 영적인 상태를 체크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야단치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믿음이 없냐고, 삼 년 동안 나랑 함께 했으면서 왜 그렇게 믿음이 없냐고 야단친 게 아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그러면서 주님의 손과 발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의 손과 발은 어떤 손인가요? 못자국 났잖아요. 구멍이 나 있고 고통당한 주의 손과 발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야 정말 부활한 걸 믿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나를 만져봐라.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너희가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이렇게 살도 있고 뼈도 있다. 그러면서 주님의 손과 발을 만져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런 우리의 정말 두려움을 없애고 의심을 없애는 방법은 주님의 손과 발을 만지는 거예요. 주의 못자국을 만지고 주의 말씀을 붙들 때 우리 안에 있는 근심과 두려움과 의심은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정말 주님은 손과 발을 보여주십니다. 그랬더니 두려움에 있었던 제자들이 너무 기뻐합니다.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해요. 이제는 너무 기뻐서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어, 주님이 이렇게 말해요. 너희에게 무슨 먹을 것이 혹시 있느냐 그러면서 갑자기 먹을 것을 찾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몸이 부활한 진짜 몸이라는 것을 어, 증명해 주시기 위해서, 또 제자들을 안정시켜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이렇게 먹을 것을 갑자기 구하십니다. 그래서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까 받으사 그 앞에 잡수셨습니다. 어, 그러면서 제자들은 얼마나 안도를 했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어, 정말 예수님 부활하셨구나라는 것을 믿게 된 것이죠. 어, 여러분, 예수님 이렇게 친절하시고 예수님 우리를 이렇게 믿게 해주세요. 우리가 믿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우리를 믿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어, 사십구 절에 내려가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부활을 하신 주님이 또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볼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약속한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약속한 것 성령이죠. 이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을 때까지 이 성에 머물러라, 떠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성령이 임할 때까지 우리는 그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내가 지금 있는 삶의 자리, 가정, 직장, 또 학생은 학교, 여러분의 사역의 자리, 여러분의 부르심의 자리, 사명의 자리, 거기에 머물러야 합니다. 성령이 오실 때까지, 주님의 임재가 있을 때까지 우리는 참고 참고 또 기대하며 인내하며 계속 머물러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성령이 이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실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또 그들에게 이제 이렇게 어, 축복을 해주십니다. 어, 예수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아까지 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니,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도 주셨고 또 부활하셔서 평강도 주셨고 또 축복해 주세요. 여러분, 정말 축복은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주시는 이 축복 속에 오늘 여러분의 두려움이 떠나가고 의심이 떠나가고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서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행복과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했다라는 것처럼 우리가 할 것은 주님 찬양하는 겁니다. 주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두려움 가운데 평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 이 평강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손과 발을 내가 만지고 다시 승리하게 하시고 주님의 성령이 임할 때까지 그 성에 머물러 사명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우리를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